안녕하십니까, 뮤지션 브릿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언박싱은 어, 질전 드러머스 기프트 팩입니다. 이게 뭐냐면은 어, 뭐 간단하게 뭐 이제 여기 보시면 컵이랑 뭐 스틱이랑 이런 연습 패드 이렇게 이제 묶어가지고 패키지로 이제 판매를 하는 것이죠. 네, 일단은 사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 보면 이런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모델명이 써 있습니다. 제트팩 십사 다시 일 이렇게 써 있고요. 어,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, 박스에는. 근데 뭐 매번 느끼는 거지만 질전은 박스를 너무 잘 만들어요. 이것도 여지없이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. 하드하게 만들었고. 네. 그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는 뭐 이런 방식으로 여기 이제 보통 테이핑이 돼 있는데 저희가 뜯었어요, 시간 관계상. 요거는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여는 박스 형태고요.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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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자. 자, 이런 형태로 박스가 이제 열리게 되고요. 안에 내용물을 한번 보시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 가지 상품이 들어있는데 뭐 스틱이랑 여기 보시면 밑에 이제 뭐 연습 패드가 있고요. 당연히 잘 포장된 걸로 봐서 어, 컵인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위에 거부터. 자, 스틱 어, 오에이 딥 드럼 스틱이 들어있고요. 네, 팁 모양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별다른 건 없고요. 여기 오에이, 어, 여기 딥이라는 거는 이 뒷부분이 이제 고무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이 쓰시면 좀 유용한 스틱입니다. 좀 덜 미끄러지거든요. 네, 여기 드럼스틱 들어있고요. 자, 그럼 요거 당연히 요 컵이겠죠? 자, 자, 나와라. 어, 뽁뽁이가 저희 나라 뽁뽁이, 뭐 낙원상가에서 쓰는 그 뽁뽁이에 뭐 한 다, 한 다섯 배 됩니다. 어마어마합니다, 진짜. 에? 뽁뽁이 어마어마합니다. 뽁뽁이를 조심스럽게 제거를 하는, 자, 컵 질전 로고가 깔끔하게 이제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. 실크 프린팅이라고 되어 있고, 여기 밑에 이제 문구가 써 있습니다. The only serious choice라고 써 있고요. 해석은 알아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핀트글래스 컵이고요. 그리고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질전 삼 인치 연습 패드입니다. 언뜻 봐서는 딱 보면 뭐 떠오르지 않습니까? 딱 먹고 싶지 않습니까? 이 초코파이. 저 공복이라 제가 지금 굉장히 배가 고파가지고 다 먹는 걸로 보여요. 요게 이제 그 질전 삼 인치 연습 패드인데 손에 딱 이렇게 잡힐 만큼, 어, 갑자기 또 아이언맨이 생각나요. 이것도 가슴에 이제 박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. 네, 농담이고요. 여기 보시면, 음, 잘 안 보이는데, 여기 아무튼 질전 피 일이공칠이라는 정식, 정식 명, 모델명은 피 일이공칠이라는 모델이고요. 여기 사이즈 삼 인치라고 써 있습니다. 그리고 Made in China 제품이고요. 그리고 이제 고무로 이제 뭐 랩이 딱 씌워져 있는데 요거는 이제 뜯지 않겠습니다. 뜯어도 뭐 별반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이제 이렇게 들으시면 소리가 좀 적으니까 스틱으로 쳐가지고 대충 감만 한번 느껴보세요. 이 재질감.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하드하지 않아요. 그 약간 그 메인을 그 연습 패드 중에 요렇게 좀 비슷한 디자인의 그 육 인치 패드가 있어요. 그거하고 느낌이 좀 비슷합니다. 그게 이제 뭐 딱 손에 딱 들어가고 휴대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. 네. 질전 삼 인치 연습 패드고요. 음. 이렇게 해가지고 네. 자, 스틱까지 짠, 짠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있습니다. 지금까지 브릿지언박싱, 어, 질전 드러머스 기프트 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